자, 이제 마지막으로 무엇을 그려볼까요?
뭐, 아빠 보면 안 된다.
두두둥. 자, 이번은 고수?
고스가 뭐야? 고스?
고수?
유령만 아는, 고스트.
고스트? 오, 고스.
유령! 유령이면 당연히 흰색으로 그려야지. 그렇지 않아, 아빠?
유령이면 당연히 흰색이지.
맞아.
빨간색을 그려야지.
유령이니까 이렇게 몸만 있어야지, 그렇지 않아? 아니, 얼굴만 있어야지. 잠깐만. 뭐 유령이야, 이번에는. 이번에 유림이가 어떻게 그리는, 어떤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따봉이 아니야?
아니, 댓글, 아니, 따봉에서 달아주세요. 아, 이거 잘못 그렸다. 다시 하자. 잠깐만. 아, 어때? 어쩜? 최대한 무섭게 해야 하는데, 지금 제가 무섭게 하는 자신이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엄마, 이거 봐봐. 어때? 유령 같아?
응.
꼼꼼히 색칠.
<laughs>
했나?
으아.
무섭게 그려. 더 무섭게 하려면 살짝 흰색 티를 내줘야 하거든요. 잠깐만요. 잠깐 잘못했다. 느낌표 이렇게 해주고.
다 했어요. 나는.
오지 마.
난 다 했어요.
그래? 나 음명도 넣어준다고 지금 바빠. 어?
운명에 넣어준다고?
어.
운명의 테스트 해야지.
그리고 저는
일단 마사지 해줄게. 아유, 아빠 니가 안 본다.
했어.
하지 말라고? 해달라는 게 하지 말라는 거야?
저 영상 찍는다고 하지 말래.
밥 먹어야지.
아빠 이제 투표 시작한다.
오케이. 이거 아닌데?
장 아니지 너. 나도 엄마 나도 잘했어.
잘했어.
엄마 피아노 칠까?
네.
그럼 소리를 다 올려야 하거든요.
응.
아, 다 올려져 있구나. 어때?
오호.
나비야 해보자.
해보자.
아니, 두 개 눌러야 돼.
솔미미.
응, 다 했어. 피아노.
잘했어요.
어, 아빠 라운드 얼마 안 남았다.
네.
응.
이제 20초만 기다리면 돼.
아빠는 어디 있어요?
지금 아빠 벽에 숨어 있어요.
응.
여기 있네요.
어디 어디요?
방금 숨는 거 봤잖아요.
<laughs>
아빠 너무 티나. 왜 나 잘 움직여? 이거 뭐야? 어? 내가 스케이트 얼마나 잘 타는지 보여줄. 야! 야!
우와.
근데 실제로는 잘 못하지만 내가 시작.
이제 갑니다.
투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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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표.
투표, 투표.
잠깐만요. 아이, 어?
응?
과연.
이게 뭐야?
엥? 이거 뭐야?
고스트야?
이게 고스야?
아니 고스가 아니 유령이라고 말하는 뜻이야. 뭐야 이거?
모르겠다, 이런다.
모르겠다. 이거 뭐야? 이거 신고야. 아니 신고하지 말자. 모르겠다 하니까.
이거 누구야?
<laughs> 이거 악마 고스트다.
<laughs> 이거 아빠 아니야?
아, 오죠?
<laughs>
응? 이건 뭐야?
뭐야? <laughs> 유령이다.
이거 잘했네.
이거 잘했지?
이상한데?
어.
나 어때?
어, 잘했구먼.
아니 내가 아니다. 이거 다른 사람 너무 잘했지 않아?
이것도 뭐야?
이게 뭐야? 바보같이 생겼네.
이거 아빠 아니야?
뭐야 이거?
<laughs> 도대체 아빠가 한 건 어떤 걸까?
빵, 아니 빵이 아니야. 5점 줘야겠다. 이거 잘했으니까.
응? <laughs>
뭐야?
이거 내 거였어, 사실.
우와, 유림이 몇 등이야? 우와, 따봉이 3등, 따봉이 3등.
3등, 3등, 3등. 아빠 3등. 아빠 무슨 그림이었어?
빨간 색깔.
빨간 색깔이 뭐냐고.
마지막에 으 한 거.
이거 마지막에, 이거 아빠였어?
어.
그거 내가 1점 줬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아니, 따방, 따방, 따봉빠.
안녕. 따봉. 빠이빠이.
아니, 아빠는 아빠 이래야지.
아빠 인사했다가. 응.
아빠, 아빠라고 해야.